전국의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을 보겠습니다. 팬데믹 시기 끝이 어디일까 싶게 계속 오르기만 했던 집값은 2022년에 들어서자 무섭도록 가파르게 떨어졌습니다. 일본처럼 부동산 버블이 붕괴되는 것일까? 시장에는 공포가 커졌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 가격이 떨어지는 폭이 줄어들었습니다. 7개월 만에 낙폭 둔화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래프가 꺾여서 조금 올라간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 그래프가 어떻게 이어질지 정확히 예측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서서히 올라갈 것이라는 이들도 있고 잠깐의 반등일 뿐 길게 보면 하락세는 계속될 것이라는 이들도 있습니다. 지금 모두가 가장 궁금해할 질문을 전문가들에게 해보았습니다. 집값은 이제 다시 오를까요? 아니면 더 떨어질까요? 지난해 무섭도록 얼어붙었던 부동산 시장. 최근 실거래가 상승 사례가 눈에 띄면서 온기가 돌아올 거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돌아온 온기는 반등으로 이어질까요? 집값은 이제 바닥을 친 걸까요?
금리는 2019년보다 지금 훨씬 더 부담이 높고, 그리고 공급마저도 이제 서울의 그런 사람들이 선호하는 비싼 아파트 공급이 그때보다 또 훨씬 더 많이 나오고 하니까 이런 어떤 시장의 힘이 금리와 공급이라는 거를 그때와 비교했을 때 지금이 더 그때보다 가격 레벨이 더 이제 하향할 압력이 지금 높은 상황이라고, 만약에 금리가 빠르게 내리지 않는다면 여기서 한 20% 정도의 어떤 추가 조정은 합리적으로 좀 이렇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경기 침체와 고금리, 많은 전문가들은 집값이 유지되거나 좀 더 하향세를 이어갈 거라고 전망합니다.
지금 기준으로 해서 한 20, 30%는 더 하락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도 굉장히 큰 하락폭이에요. 기간을 예측하기는 힘들어요. 기간을 예측할 수도 없는 거고 대신 조건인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예측한 대로 30% 정도가 되면 누군가 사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가 바닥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런 시점이 올해가 될지 내년이 될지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테고.
하지만 정반대의 예측도 나옵니다. 집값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으니 집 사기 좋은 때가 왔다는 겁니다.
지금 거래량도 살아나고 있고 금리가 이제 올라가기는 힘들어 보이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이 내 집 마련의 적기가 아닌가. IMF 때 집을 산 분들 떨어질 때, 금융위기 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때 집을 사신 분들은 지금 어떨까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떨어질 때가 사실은 기회다라는 거예요. 예, 기회다.
부동산 관련 SNS 채널에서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조언도 늘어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분양한 미계약 물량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 수도권 주요 지역들 현장을 찾아가 보게 되면 급매가 많이 소진이 되고 가격이 올랐음을 체감할 수가 있을 텐데요.
네, 최근 수도권에서 분양한 미계약 물량 상당수가 선착순 분양을 통해 속속 팔리고 있습니다.
모든 규제가 풀렸습니다.
지금이 곧 기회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3월 중순부터 진짜 로또라고 불리는 단지들을 여러분들이 청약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무주택자는 크게 망설임은 여기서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여지도.
이런 분위기 속에서 발빠르게 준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5천이
경매 강사와 함께 경매를 공부하는 이들의 모임. 이날은 현지 답사를 간다고 합니다.
자, 오늘 물건은 3개 보러 갈 거예요. 이게 안양 거 하나랑 강남 반값 강남. 강남 비싸서 못 가지만 이제는 갈 수 있잖아요, 그죠? 20억 넘을 때는 남의 얘기 같은데 13억 정도 들어오니까 할 수도 있을 것 같죠, 그죠? 우리가 인지를 못하지만 왠지 친구를 만났을 때 너 집 어디야? 그러면 강남이야? 그러면 <laughs> 얘가 좀 신분이 좀 다른 것 같아. 얘가 왠지 스마트해 보이고 단정해 보이고. 네, 5천 정도 입찰된 게
열기가 뜨거운 공부 모임. 경매에 관심을 보이는 20, 30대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동에 있네. 연예인들 많이 살걸요?
경매로 나온 강남의 한 구축 아파트 인근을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입찰하고 나서 오픈되는 거라.
팀을 나누어 중개사무소를 돌며 시세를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물건 어떤가 싶어가지고 한번 여쭤보려고.
경매 받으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제가 14억 정도에 받으면 그래도 한 18억 정도면은 그래도 해볼만 하지 않아요?
네. 해볼만 하죠. 해볼만 하죠. 그 집에 이제 수리를 해서.
깨끗하게 정말 럭셔리.
네네네.
딱 깨끗하게 해가지고.
아, 예, 예, 예.
실평수 49평인데 가서 보면 그렇게 안 커 보여요. 빌라야, 빌라. 자, 여기 아파트예요, 여러분. <laughs> 여기 삼성동에 있는 아파트예요, 여러분.
겉모습이 썩음썩음하죠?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세 시세는 부동산의 현재 가치, 매매 시세는 미래 가치를 보기 때문에 여기 앞에 한전부지가 매각이 되고 현대자동차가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고 삼성동 이쪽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가지고 그만큼 좋아질 거란 얘기지.
저희가 만약에 낙찰을 받게 되면 여기 전세에 맞추는 거하고 exit 전략을 어떻게 짜야 돼요?
그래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건 지금 생각보다 전세 찾는 사람도 없고 서울에 10,000세대 가까이 이제 입주 물량이 있다 보니까 수요 찾는 게 되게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게 제가 볼 때도 이 물건의 가장 위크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충분히 지금 낮게 입찰할 수 있는 가격까지 내려왔으니까 뭐 베팅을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이 투자 기회라는 생각에 새벽 기차를 타고 온 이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부산 5시 반 KTX 차 타고 서울에 도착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오늘 오로지 이것 때문에.
네, 오로지 이것 때문에 왔어요.
지금이 진짜 기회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
그 왠지 기회라고 했다가 짤로 돌아다닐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약간 폭등이 짤 이래가지고 약간 큰일 날 것 같아서.
아니, 기회일 수 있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 부동산에 있어 서울 경기 지역은 부동산 불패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폐의 가치는 계속 하락하니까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부동산의 가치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좀 얼어붙어 있는데 그렇기에 지금 상황에서 기회가 더 있긴 하거든요.
단군 이래 우상향을 지속해왔다는 대한민국 집값. 부동산이 자산 증식의 수단인 이상 그 불패 신화는 깨지지 않을 것이라고 투자자들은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부동산은 샤넬이지 뭐. 아직은 샤넬이에요. 아직은 명품이에요. 솔직히 이해가 돼요? 삼성동에 88평이 100억이야. 이해가 돼요? 나 이해가 안 돼. 물론 저의 기본적인 생각은 부동산은 소비재가 되는 게 맞다. 모든 사람들의 삶의 질에 행복을 위해서는 소비재가 되는 게 맞지만 이 자산 증식의 도구가 되는 데 대한 인식 변화가 있을까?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내가 죽을 때까지는 그 인식의 변화는 없을 거기 때문에 어쨌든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면 받아들이고 사야 할 때는 꼭 전월세도 좋지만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선의의 피해는 입으면 안 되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실제 경매 시장에는 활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경매 법정 입구부터 사람들이 북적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선행 지표로 여겨진다는 경매 시장.
의사를 표시한 보유자는 입찰 가격은 매수 희망 가격으로서 오늘 고시된 최저 매각 가격 이상으로 기재하셔야 합니다.
지난달 전국 아파트 경매 응찰자 수는 2년 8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입찰을 마감합니다. 입찰에 응하신 분은 법정 안에서.
지난 1년 이미 경매 건수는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빚을 감당하지 못해 경매로 나온 집들이 늘어났다는 뜻입니다.
오늘 낙찰 축하드리고요.
네.
혹시 현장 분위기가 좀 어땠는지.
올해 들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사람들도 좀 많아지는 것 같고 매물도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분위기는 <laughs> 되게 뜨겁습니다.
어떤 물건 경매
이번에 낙찰받은 물건은 오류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작년 여름에 비해서 한 3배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빌라는 한 2배 정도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도 지금이 가장 적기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오늘 뭐예요?
낙찰받은 영수증.
몇 개월 전 감정가보다 1억 원이나 싸게 낙찰받았습니다.
혹시 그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이런 하락기가 좀 기회일까요?
예.
아니면
최고지. 투자하기 최고라고 지금. 하락됐을 때 싸고 사고 높을 때 팔면 되지. 올라갈 때. 적당한 떨어졌다 하면 뭐든지 발 밑에서 살라 그러지 말고 무릎 정도 오면 그냥 사면 돼.